누구나 집주인을 쫓아내시고.
뭔가 들어올 때 입구를 잘 못 보지 않았나요?
아, 입구에, 입구를 또 봐야 돼?
입구에 뭔가 입구부터 있지 않을까?
어, 찾았어, 이제.
첫 번째 미션지?
허.
<laughs> 왜 질문을 보고
<laughs> 쇼미 이후 페노메코의 피엔엠. 어, 얻은 거는 쇼미더머니 목걸이를 얻었고요. 그리고 우리 타니가 먹을 수 있는 일용할 식량. <laughs> 마셔! 그러면서 말하는 순간과 동시에 나는 이걸 입고 있었지. 페노메토 대 메노메코.
무슨 말이죠?
어, 쇼미더머니가 이제 나가고 기사에 떴는데 이름이 세 개가 동시에 나와 있더라고요. 페노메토, 메노, 메코, 그리고 페노메코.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제 이름을 한 번에 뭔가 이렇게 부르시는 분은 한 번도 안 계세요.
네. 부르기가 어렵죠.
그래서 그 대학교 행사를 갔었는데 사회자분이 다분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페노메케! 페노메케! <laughs> 하기 전이랑 후는 확실히 수익이 많이 달라졌어요. 한 약 세 배 이상은 차이가, 어, 세 배. 그래서 네, 쇼미더머니 감사합니다.
그거는?
이게 시바, 시바견이랑요.
아, 시바견이요?
어, 시바견과 개새요.
어...
이 집에서 팬시차일드 멤버 중 단 한 명과 동거를 한다면 누구와? 어...
이성적으로 끌린 사람 있나요?
이성적으로. 어? 마이크에도 붙어있었어. <laughs> 한 명 한 명을 얘기를 해주자면은 디니랑 살면 정신이 피폐해질 수 있어. 애가 <laughs> 굉장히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있기 때문에. 근데 효섭이는 내가 방을 안 치우면은 분명히 마음속에서 좀 담아두고 있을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<laughs> 지코를 선택하지 않을까. 왜냐면 일단 제일 오래됐고, 그리고 지호는 자기가 그냥 집이 더러운 거를 보지 못해.
아, 본인이 알아서 치워주는 타입인가?
근데 자기 구역만 치워. 그러니까 <laughs> 근데 대신에 여기는 또 이제 같이 사는 집이라고 치면은 또 같이 치워주지 않을까? 분명 뭐라고는 하지만. 아, 그리고 여기 마이크. 랩 vs 노래. 사실 저는 노래도 좋아하고 랩도 좋아하는데 만약에 제가 노래를 더 잘했으면 저는 노래를 선택했을 것 같아요. 더 잘 부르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디니와 크러쉬를 굉장히 부러워합니다. 여기 있는 팬분들이 이렇게 선물해주신 것들을 여기다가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있고, 저희 혜미는 어?
음,
에스기리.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은? 제일 마음에 드는 공간은 여기 제가 좀 좋아하는 것들을 좀 깔아놓은 구간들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탄산도 좋아하고 애니메이션도 굉장히 좋아해서 이렇게 모아보았어요.
뭐죠, 이거는?
이거는 지코가 이제 저한테 준 앨범인데, 페노메코에게 지코, 지코란?
음,
지금은 좀 어, 우지호보다는 지코인 게 커요. 이번에 또 지코가 이제 비트를 하나를 저한테 처음 준 거거든요. 그래서 앨범을 만들 때 뭔가 이런 영감적인 것들은 지코한테 굉장히 많이 이제 물어보고 의지를 되게 많이 했어요.
오.
고마운 친구죠. 제 드레스룸입니다.
팬시 차일드 중 단둘이 있으면 가장 어색한 사람은? <laughs> 이거 되게 우리 사이에서도 조금 애들이 놀리는 걸로 유명한데 제가 효, 크러쉬랑 있으면 조금 어색하거든요?
왜, 왜요?
아니, 그니까 되게, 아, 이거 몰라. 그니까 좀 다 잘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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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쓰레기로 버리나요?
탕수육, 부먹, 찍먹. 저는 무조건 찍먹이에요. 소스를 부어버리면 바삭했던 그때의 식감이 갑자기 그리워질 수도 있잖아.
아, 그래서 가사에 앵눅눅 이런 걸 쓰신 건가요?
그지 않아? 그러니까 형 조금만 내려놔. 더 가지 마.
왜 이렇게 인형이, 인형 뽑기를 좋아하나요?
그래도 인형 뽑기는 저는 거의 안 해봤고 이거 거의 다 팬분들이 주셨어요. 응, 일로 와.
바로 잘 끼센데?
어디 있을까? 쓰레기통. 야, 너도 좀 찾아. 어디 있을까?
진짜 구석구석 찾네?
찾았다.
오호.
<coughs> 예, 야, 보물이다. <laughs> 야, 보물이다. 어, 대체.
받고 싶은 보물.
저는 개인적 여기 있어요.
음.
여기 있어요. 이게 보물인 건가요?
이게 보물? 아, 뭔가 이름이 있는 거?
목에 뭐가 걸려있네? 목에 뭐가 걸려? 이거 지장크. 감사합니다.
별로 안 기뻐하시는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전 좋아합니다, 딩고.
진짜 너무 실망하는데?
야, 나 이거 너무 좋아. 나 아까 껌형이 야, 너 진짜 이거 장난 아닌 거라고. 그래서 그냥 여행이나 가자. <laughs>
어, 딩고랑 여행을 가면 되잖아.
어, 딩고, 어, 딩고 일 회 출연권 딩고 트래블로 쓸게요. 이야!
야!
감사합니다. 영화 한 편을 한번 찍어보는 게 어떤가. 아, 뭔가 머릿속에서 대충
그러면 배우 캐스팅까지 가능하세요?
좀 최근에 태민 뮤직비디오에 나온 새가 한 마리가 있어요. 아, 이런 게 더 재밌지 않을까?
싫어요? 또 지코 친구로 굉장히 유명하지, 이 친구가.
음.
타고난 예술가시래요.
그러면 시나리오 여기서 한번 써보시겠어요?
<laughs> 시나리오입니다. 아, 진짜. 오늘 네, 연출 총 감독 어, 맡은 폐감독이라고 합니다. 박수 쳐주세요. 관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은 이 친구는 제 이제 십 년지기 친구 중에 한 명인 어, 홍준기 군이고요. 저희 이제 무리 중에서는 이제 셀럽을 담당하고 있어요. 네, 오늘의 여주 홍주작 군이에요.
신가요? 휴지요. 휴지.
우리 배우님이 아,
아, 똥 싼 거예요?
예술은 그런 거야. 일단 똥을 싸라.
일단 똥을 싸라.
그럼 박수를 쳐줄 것이다. 박수. 이게 예술이지. 아, 나 이거 못 참겠어.
아니, 한강에서 낚시를 하는데 물고기도 아니고 책에 잡힌 거야. 펑하는 소리가 나더니 호로로로 호로로.
너무 좋았고 느낌도 감정도 너무 좋았는데 그 롤롤롤 제가 원하는 음이 아니에요. 따라해 보시겠어요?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시, 홀롤롤롤롤롤롤롤. 지금 네, 음을 잘 못 잡나 원래? 음, 이제 우리가 한번 이겨내 봅시다. 어, 성윤 씨 너무 수고하셨어요.
커피 한 잔 먹어도 될까요?
정말 너무 수고하셨어. 내 음이랑 너무 딱 맞더라고.
아, 아까 말씀하신 시?
맛있겠죠?
예, 맛있겠어요.
맛있더라고요. 음, 동진아 이거 다 버려라. 이제 다 먹었다. <laughs> 이상하게 내가 촬영할 때만 해가 떠 있는 것 같아. 더워. 근데 조감독 주제에 왜 감독보다 앞에가 있지?
아,
그리고 조감독님 제가 분명히 메가폰을 달라 했지 왜 부부젤라를.
네. 아, 이제 곧 부부가 되시...
준기씨? 준기씨?
감독님보다 낮은 자세로 들어주세요.
아, 시선은 저 제 눈을 마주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씬 설명해 드릴게요. 이번에는 이제 여주분과의 애정신이 있는 많이 부담이 될 거란 거 알고 있어요. 우리 이제 여배우께서도 급이 있다 보니 누가 아빠 다리 하라 그랬어요?
지금 나도 한쪽 무릎을 꿇고 있는데
아, 시선이 좀 나보다 위에 있다. 음. 시선이 나보다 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계속? 나보다 위에 있는데? 어. 계속 낮은 자세를 유지했으면 좋겠어. 원래 이 바닥 겸손해야 되는 거 알죠? 고! 이거 하나 제대로 못 맞춰!
이번 리딩 한번 할까요?
아, 이게 우리 조감독 <laughs> 계좌번호인데 이게 우리 밥줄이자 어, 우리의 희망이야. 알았지? 음, 아니 아니 유출되면 그냥 엎드려 뻗쳐. 하나의 정신을 옷 갈아입으러 가면 돼.
옷이요? 감, 감독님, 이거 의상 진짜 맞을까요?
어.
이거, 이거 맞으실까요?
컷! 수고하셨습니다! <laughs> 너무 수고하셨어요.
어.